자, 안녕하세요. 남자의향기입니다. 오랜만에 여름 시즌이 끝나가지고 이제 영상을 하나 찍습니다. 올여름에 장마도 많이 지고, 예? 햇살도 뜨거웠는데 각이 이 각이 맞나 보네. 이렇게 이거 각이. 한여름 더 고생들 하시고 아직 이제 뭐 더위가 다 간 건 아니지만 이제 늦더위 조금만 밖에 안 남았어요. 이제 좀만 지나면 가을로 접어드니까. 자, 오늘은 예전에 한번 영상 올렸던 건데 3kg 아령으로 어깨 펌핑을 전면, 후면, 전면, 측면을 제대로 훈련시키는 법. 자, 이거 같은 경우는 한 세트에 10회에서 15회를 합니다. 자, 그럼 처음에 하실 때는, 자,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는 3kg 가지고 하시면은 좀 무리가 와요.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엘보의 각이 항상 하늘 쪽을 바라보고 있어야 된다는 거. 이렇게 쳐지면 안 됩니다. 아래쪽으로 나오면 안 되고 엘보 각이 항상 90도 이상 가 있어야 된다는 거. 엘보의 각이. 자, 수평에서 항상 위쪽으로만 움직여야 됩니다. 아래쪽으로 내려오면 안 돼요. 자, 한번 10개만 실시해 볼게요. 구력 맞춰서. 자, 항상 이 엉덩이 골반에서부터 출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4개 했나요? 3개 했나? 아, 이거 늙어서 이거 머리가 좀 안 돌아가네. 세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섯 번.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우, 씨발, 벌써 펌핑이 되면 안 되는데. 자, 이게 10번 했어요.
10번 했는데 여기서 왜 엘보의 각을 90도에서 밑으로 떨어뜨리지 말라고 그러냐면요. 다들 이제 우리 운동하시는 분들이 측면과 전면을 분리를 시킬지를 몰라요. 자, 엘보 각이 왜 다른 분들이 얘기를 하실 때 그립을 사이드를 할 때는 주전자에 물을 따르듯이 하라, 약간 구부려라 하는 이유는 지금 본인들 어깨를 잡으시고 딱 수평으로 봤을 때, 자, 전면에 힘이 안 가고 측면에 가야 돼요. 근데 여기서 엘보 각이 밑으로 내려오게 되면 전면으로 바로 바뀝니다. 근육이. 지금들 어깨 한쪽을 잡아보시고 손목을 한번 회전을 시켜보세요. 이 팔뒤꿈치를, 엘보를. 그러면 여기서 엘보가 밑으로 내려가면 100% 90도 전면으로 갑니다. 근데 체육관 같은 데서 트레이닝, 자, 헬스장 같은 데 가시면 전부 PT샵이나 전부 이러고 있어. 그러면서 막 무게는 엄청 치는 거야. 왜? 전면은 힘이 좋으니까. 근데 자기는 측면 운동을 한다 이거지. 그러면 절대적으로 이상 엘보가 90도 밑으로 떨어진 상태에서는 전면 측면으로 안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운동들을 하실 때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이 엘보 각이 90도에서 위쪽으로 가는 건 상관이 없어요. 그럼 측면으로 바로 가니까. 반면에 90도에서 밑으로 내려오게 되면 전면으로 돌아가 버려요. 사람 신기 구조가. 그래서 나는 사이드 측면 운동을 한다고 하지만 다들 전면의 운동을 하고 있는 거야. 그러면 아닌 말로 전면 운동은 벤치프레스 들을 때도 인클라인 들을 때도 뭐 숄더 프레스를 하되 모든 프레스 운동에 전면이 많이 개입이 돼요. 반면에 측면 운동은 제대로 안 해주면 어깨 빵이 제대로 자리 잡질 않는 게 측면 운동이에요. 그러면 국가대표 프로 보디빌더들이나 운동을 하실 때 보면은 약간 구부린 상태에서 전부 엘보 각이 다 90도에서 앞으로 약간 숙어 있어요. 이렇게 완전히 되는 건 아니지만, 그렇기 때문에 모든 운동은 측면 운동을 하실 때는 엘보 각이 90도에서 밑으로 떨어지면 안 된다는 것만 유념을 하시면 돼요. 항상 90도에서 90도 이상으로만 움직여야 돼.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지금 한 세트 딱 했는데도 벌써 자극이 조금 어느 정도 오네요. 자, 오늘 5세트만 딱 하겠습니다. 보는 앞에서. 하나, 둘. 자, 중요한 거는 저처럼 빨리 하시면 안 돼. 처음 하시는 분들은 다 구분 동작으로 한 칸 하나하나를 포지션을 잡아가면서 내 각도가, 자, 했을 때 내 각이 아, 90도보다 위에구나 라고 한 번씩 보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이거를 정확한 자세로, 자, 모였을 때는 손등이 약간 V자가 나와야 돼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내려왔을 때는 여기서 여기까지 내려오는 게 아니에요. 왜 여기까지 내려오면 벌써 이 측면에 긴장이 풀어지기 때문에, 자, 기구를 들고 내려왔을 땐 내 젖꼭지 부분까지만 딱 내려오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젖꼭지 부분까지만 딱 내려온 상태로 V자가 만들어져야 돼요. 아령을 잡았을 때. 그리고 올렸을 때는 최대한 뭐 어거지로 올리면 안 되지만 올릴 수 있는데 한 대까지. 다시 내려왔을 때, 여기서 내려올 때 항상 내 젖꼭지 가슴의 높이하고 딱 맞췄을 때 여기서 멈추고 그대로 회전. 여기서 돌릴 때 이렇게 돌리면 안 돼요. 항상 V자로 만들었으면 그대로 V자로. 자, 아셨죠? 이 측면 근육 기초를 잡는 게 어떻게 보면 다들 쉬운 줄 아는데 그게 쉬운 게 아니에요. 이 어깨 회전근이다 보니까 회전근을 잘 잡아서 얼마만큼 펌핑을 시킬 줄 아냐에 따라서 이 어깨 빵이 사이즈가 좌지우지 되는 거니까 초보자분들은 그거에 유념을 하셔야 돼요. 뭐 몸 좋고 하신 분들이야 제가 설명 안 해도 다 알아서 하시겠지만, 처음 하시는 분이나 일반인 분들은 어깨 측면을 한다고 그러면서 매일 보면은 엘보 각이 90도에서 빠져가지고 하늘로 치솟으면서 밑에서 위로 끌어올리니 그게 측면이 먹냐고요. 안 먹죠. 절대로 안 먹어요. 지금 체육관을 1년, 2년 뭐 몇 년 다닌 사람들도 정확한 자세를 못하기 때문에 측면 근육이 자리를 안 잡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유념을 하셔야 됩니다. 하나, 둘, 셋. 자, 내려왔을 때 이렇게 다섯, 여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한 세트에 10개씩만 하셔도 운동이 상당히 많이 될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체육관에 가서 모든 운동을 시작하기 전에 하루에 이거를 5세트씩 하고 합니다. 결론은 50개 이상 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50회 이상 실시를 하고 모든 운동을 시작을 합니다. 어깨는 항상 작은 근육이기 때문에 꾸준히 해줘야 되거든요. 자, 2세트 더 하고 어깨 삼각근 만드는 3kg짜리 아령으로 만드는 꿀팁. 지금 벌써 제 느낌상으로는 벌써 어느 정도 지금 펌핑이 조금씩 이루어지고 있어요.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3kg 가지고 지금 3세트 정도 했죠. 자, 안으로 모았을 때도 항상 아령을 모서리를 부딪혀서 떨어뜨리지 않고 느슨하지 않은 긴장을 한 상태에서 운동을 계속 하실 수 있는 걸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자, 운동은 내 자신하고의 싸움이에요. 근데 체육관 같은 데 가서 남한테 보여주기 위해서 내 능력이 안 되는데 계속 중량을 잡고 치시는 분들이 계셔. 예? 왜? 보기에 막 남들은 무거운 거 든다 이거죠. 근데 그게 결정적으로 본인한테 플러스냐 마이너스예요. 무거운 거 들면 자세도 안 나와요. 그럼 결정적으로 자세가 안 나오면 근육이 제대로 형성되겠어요? 안 되죠. 정확한 자세로 했을 때 그만큼 근육도 제자리를 잡는 거고 정확하게 나오는 거예요. 측면도. 자, 한 세트 더 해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여기서 힘이 든다고 상체가 자꾸 제껴지면 안 됩니다. 들기 힘들다고 항상 기립근은 90도로 똑바로 세워놓은 상태에서 하시는 거예요. 여기서 뭐 가슴 운동하듯이 가슴을 벌리거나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돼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처음 하시는 분들은 한마디로 쪽팔리다 생각 마시고요. 1kg부터 하세요. 1kg부터 해서 정확한 자세로 내가 얼마나 할 수 있는지 그거를 자신과의 싸움이지, 그리고 나중에 열심히 했을 때 제대로 몸이 발전이 되고 근육이 붙으면 남들이 신경 안 써도 다 알아줍니다. 노력한 사람 노력한 만큼. 자, 한 세트만 더 하고 마무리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어떠신가요? 보시기에 어깨가 펌핑이 좀 됐나요? 몇 세트 안 했는데? 자, 이제 앞으로 이제 여름 시즌도 지나가니까 영상 다시 한여름에 또 땡볕에서 고생도 했지만 다시 체력 보충 좀 해서 열심히 한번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자의 향기입니다. 자, 안녕히 계세요. 중년의 사나이.